글의 흐름으로 보아 주어진 문장이 들어가기에 가장 적절한 곳을 고르시오. 주어진 문장 넣기 유형풀이 비법을 보면 주어진 문장을 먼저 읽으면서 이 문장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파악해요. 지문 전체를 빠르게 훑어 읽으면서 내용의 흐름과 구조를 이해해야 되겠죠. 선택지로 주어진 문장 앞뒤에 연결되는 부분을 집중해서 읽고 어색한 연결이 있거나 논리적 비약이 있는지 살펴봐요. 자, 그럼 주어진 글을 볼까요? From the record label's point of view, 음반사의 관점에서 the licensing, licensing이라는 것은 has a completely different purpose, 완전한 다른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And that purpose, 그리고 그 목적은 is to promote an act, 어떤 행동을 촉진하는 것이래요. 자, 지금 음반사의 관점을 말하고 있죠. 자, 그러면 또 다른 관점이 있는지를 살펴봐야 돼요. 자, 그러면 글의 내용 같이 볼까요? Music licensing, 음악 licensing은 자, 이게 글의 소재가 되는 거죠. Has always, 항상 been an integral, 필수적이고 그리고 lucrative, 돈이 되는 part, 부분이었습니다. Of the music business, 음악 사업에서요. But 하지만 there has often, 종종 been a tension, 긴장감이 돌았죠. Between music publishers, 음악 출판사와 그리고 record labels, 음반사 사이에요. 자, A의 입장과 B의 입장이 있죠. 자, 주어진 글은 record label, 즉 B의 입장을 나타내고 있는 거죠. 자, 그럼 일 번 볼까요? Although, 비록 music is the shared value, 음악이 공유된 가치일지라도 for both publisher, 출판사와 and label, 그 음반사 둘 다에게 their aims, 그들의 목적과 their business model, 그들의 비즈니스 모델은 다릅니다. 자, 이 글은 비교 대조의 글인 걸 알 수 있죠. A의 내용을 비교하고 그리고 B가 나와야 되겠죠. 자, 그럼 이 번 내용 볼까요? 일 번 들어갈 수 없고요. To the music publisher. 자, A가 드디어 나왔어요. Or 그 출판사나 또는 the licensing department of a full-service music firm. 포괄적인 업무를 제공해주는 회사의 licensing 부서에게는 licensing opportunities, licensing 그 기회라는 것이 are the bread and butter of their business. 그들의 사업에서 생계 수단이 된대요.
자, 그럼 이 번은 들어갈 수 없죠. 지금 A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There is simply no other kind of income. 다른 종류의 수입이 단지 없죠. Besides, 뭐를 제외하고는 the royalties paid by the licensees. 그 라이선스를 받은 사람에 의해 지불되어지는 그 로열티를 제외하고는요. 다른 수입이 없다. 자, 이게 누구의 입장이죠? 바로 출판사의 입장이죠. 그럼 삼 번까지도 A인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럼 이제 우리는 B가 나오는 시점에 주어진 글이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사 번 볼까요? The licensing fee paid by the licensee. 그 라이선스를 받은 사람에 의해 지불되는 licensing 료는 is only 오직 the icing on the cake. 케이크에 올려진 아이싱에 불과해요. Since 왜냐하면 the majority of the traditional record labels revenues 전통적인 그러한 어, 레코드 레이블 그러한 음반사의 수입의 대다수가 are generated 만들어지기 때문이죠. By selling 팔면서 만들어진대요. Audio recording을 primarily 주로 씨디를 팔면서 만들어지는 거죠. To consumer 소비자들에게. 자, 이 내용은 지금 누구의 입장을 대변하고 있어요? 자, 지금 음반사의 입장을 대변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면 이미 내용이 B로 넘어간 시점이에요. 그럼 B의 내용을 말하는 그 부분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사 번에 들어가 주면 되겠죠. 자, 그럼 오 번 내용 이어서 볼까요? In a competition, 경쟁에 있어서 to have a song included in a film, et cetera. 영화 등의 노래를 포함하기 위한 그러한 경쟁에 있어서 the record label, 음반사는 might be inclined, 경향이 있죠. To waive, 포기하는 경향이 있어요. The fee, 그 사용료를 in order to win the competition, 그 경쟁에서 이기기 위해서 and 그리고 achieve, 얻기 위해서 그렇게 해요. The much desired media presence, 몹시 바라는 그 미디어의 존재감을 위해서요. 자, 오 번의 내용도 역시 홍보를 위해서라면 수수료를 포기할 수 있다는 음반사의 입장인 거죠. 자, 역시 B의 입장이기 때문에 오 번도 들어갈 수 없겠죠. 그래서 선택지 사 번이 답이 되겠네요.